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NETFLIX의 인기 시간여행 판타지가 스트리밍 차트를 장악했습니다라는 제목의 미국 연예 매체 콜라이더 기사를 살펴보고 여전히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매체에서도 한국 사극 폭군의 셰프가 NETFLIX 1위에 오르자 놀란 듯 많은 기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어제 NETFLIX 주간 순위에서 1위에 오르며 7천만 시청시간이 추가되며 2억 시청시간까지 1200 시청시간이 남았습니다. 이 기록은 NETFLIX 비오리지널 드라마 신기록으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와 눈물의 여왕을 앞서는 기록입니다. 이 드라마의 흥행 소식을 전하는 미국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폭군의 셰프가 첫 공개된 지 한 달이 지났지만 넷플릭스에서 여전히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임윤아, 이채민이 주연을 맡은 이 시간여행 판타지 한국 드라마 시리즈는 NETFLIX 10위권에 꾸준히 이름을 올렸고 현재 첫 시즌 중반까지 방영되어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어 앞으로도 계속 시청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5년 8월 23일 넷플릭스에서 첫 공개된 폭군의 셰프는 NETFLIX 비영어권 프로그램 톱10에서 4위로 데뷔했습니다. 이후 새 에피소드가 공개될 때마다 NETFLIX 차트 순위가 꾸준히 상승했습니다. 거의 한 달 만에 8개의 에피소드가 공개되었고 현재 2025년 9월 8일부터 14일까지 NETFLIX 비영어권 프로그램 톱10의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NETFLIX 톱10 차트에 진입한 지 4주 만에 680만 조회수와 7천만 시간 이상의 시청시간을 기록했습니다. 폭군의 셰프는 총 12부작으로 제작되며 마지막 회는 2025년 9월 29일에 방영될 예정입니다. 현재로서는 시즌2 제작 계획은 없지만 이 K드라마 시리즈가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장경익, 유상옥, 장혁재가 제작한 폭군의 셰프는 요리계급 전쟁을 소재로 한 사극으로 가장 잘 설명되는 한국 드라마 시리즈입니다. 임윤아는 조선시대로 돌아가 폭군으로 묘사되는 조선의 왕 이연의 주방장이 되는 한국인 요리사 연지영을 연기합니다. 연지영의 삶은 과거 왕이 자신이 좋아하지 않거나 이전에 그가 먹었던 것과 같은 요리를 요리하면 그녀의 목숨을 앗아가겠다고 위협하면서 위태로워집니다.
이 드라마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드는 것은 전기가 없는 시대에 미슐랭 스타 셰프가 현대 요리를 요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연지영이 자신의 요리 실력이 정당하다는 것을 끊임없이 증명하고 요리의 의미를 설명해야 하기 때문에 요리계급 전쟁이라는 강력한 요소가 있습니다. 게다가 연지영의 목숨은 왕뿐만 아니라 이 셰프를 없애려는 왕의 후궁 강목주의 질투와 폭군왕을 폐위시키려는 사람들의 십자포화에 휘말리면서 끊임없이 위태로워집니다. 다음은 폭군의 셰프에 여전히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 장르는 배우들이 역사적인 의상을 입고 현대적인 행동을 하는 드라마입니다. 오랫동안 한국 드라마를 이렇게 좋아해 본 적이 없어요. 로맨스, 유머, 진지한 음모, 그리고 음식까지 모두 하나의 작품에 완벽하게 섞어 놓은 게 정말 좋아요. 주연 배우들이 정말 대단해요. 5화의 중국식 쿵푸 요리는 재밌었고 큰 쇼를 위한 준비도 됐어요. 중국 대 프랑스 아이언 셰프가 나올 것 같아요. 이번 주말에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2화로는 부족하지만 그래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드라마의 결말이 안 좋게 나오면 미칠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기대가 크네요. 원래는 박성훈이 캐스팅될 예정이었던 남자 주인공이 거의 아니었을 뻔했어요. 지금은 다른 주연을 상상할 수 없어요. 이건 똑같은 매력과 호감 가는 캐릭터를 가진 철인왕후 패러디 같아요. 정말 좋아요. 사랑의 불시착처럼 조선왕이 2025년 현재에 등장하면 좋겠어요. 그런 왕이 그녀의 삶을 보고 그게 거짓말이 아니라는 걸 알 거예요. 그럼 이 시리즈는 완벽해질 거예요. 8화인데 오늘 이 배우가 바니아 오빠들에 나왔던 배우라는 걸 알게 됐어요. 끝까지 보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여기서는 정말 잘하시네요. 정말 재밌게 보고 있어요. 사실 이건 마치 철인왕후의 리메이크 같은 느낌이네요. 이건 K드라마예요. 시간여행, 악마, 인어, CEO에 대한 내용을 알죠. 한국에 대해 알고 싶다면 파친코를 보세요. 한국은 타임슬립 드라마의 왕국입니다. 네, 저도 지영이 음식에 대한 반응 너무 좋아요. 지영이 음식을 먹으면 마치 오르가즘을 느끼는 것 같아요. 잠깐 여기서 오르가즘이라고 말해도 되나요? 이 쇼를 보면서 간식을 준비하는 게 너무 좋아요. 그녀가 이렇게 많은 음식을 만드는 걸 보면 배가 고파지거든요. 저는 2022년 환혼 이후로 드라마에 푹 빠진 적이 없어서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다음 에피소드가 너무 기대되고 목이 마르네요. 볼 때마다 너무 배고파져요.
음식 만드는 장면과 시식 장면 외에도 그녀가 모르는 단어를 사용해서 말하려고 애쓰는 모습은 좋았어요. 그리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모습도요. 그리고 주방 직원들과 랩하는 장면도 정말 웃겼어요. 요즘 좋은 드라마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다 본 것 같은 기분이에요. 다음 편이 너무 기대돼요. 5일은 너무 길어요. 저도 다른 사람들처럼 정주행하는 걸 좋아한다고 스스로에게 말하고 싶지만 솔직히 지난 5년 동안 제가 진심으로 재밌게 봤던 프로그램들은 매주 한두 편씩 나왔거든요. 방금 보기 시작했는데 이 드라마 너무 귀여워요. 정말 너무 좋아요. 캐릭터에 관심을 갖고 설레게 만든 한국 드라마를 본 지 몇 년이 지났어요. 제 11살 딸과 아내가 이 드라마를 보고 있었는데 드라마가 약사의 혼잣말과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신께 맹세코 이거 진짜 제 새로운 집착템이에요. 유나는 여기서 진짜 연기를 하고 있다. 모든 에피소드 내내 정말 많이 웃었어요. 드라마와 에스콰이어는 이제 제 최애 드라마예요. 1화만 봤는데 완전 푹 빠졌어요. 이 드라마 전까지는 이 배우에 대해 들어본 적이 없었는데 지금은 그가 나를 목 졸라 죽이고 있어요. 와, 진짜 너무 좋아요. 눈빛만 봐도 표정 짓는 게 너무 멋져요. 나도 이게 제 첫 K드라마예요. 너무 좋아요. 마지막 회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서 몰아보고 싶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가 왜 한국 사극 최초로 미국 NETFLIX 탑10에 진입했는지 바로 알 수 있는 반응입니다. 이 드라마는 계속해서 입소문을 내면서 미국에서도 꾸준히 인기를 얻을 것 같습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